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울산 문수 축구 경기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5 11라운드 경기 울산 HD와 광주FC의 맞대결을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울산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조현우 골키퍼고요. 자, 포백은 루빅손, 김영권, 황석호, 강상우, 수비형 미드필더 정우영 선수, 이선은 윤재석, 고승범, 이진현, 이청용, 그리고 최전방에는 에릭이 오늘도 출전합니다.
네, back four 라인의 김영권 선수의 파트너로 오늘 황석호 선수가 출전하게 됐는데 이번 시즌 첫 경기고요. 첫 선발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고승범과 이진현을 앞세우면서 구조적으로 정우영을 뒤에 받치게 된 울산인데, 자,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요, 최전방에 있는 에릭의 발끝에서 골이 터져줘야 되는 오늘 울산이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원정팀 광주의 라인업입니다. 김경민 골키퍼가 오늘도 장갑을 끼겠습니다. 포백은 김한길, 안영규, 변준수, 조성권, 미드필더 하승운, 주세종, 강희수, 가브리엘, 투톱은 문민서와 박인혁 선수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선발 라인업에 많은 변화가 있는 광주죠.
예.
알힐랄과의 8강전과 비교했을 때 필드 플레이어 3명, 가브리엘, 변준수, 조성권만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나머지는 모두 지금 바뀌어있는 로테이션을 가동한 광주의 이정효 감독입니다.
예, 외국인 선수는 이제 가브리엘만 지금 명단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정효 감독 알힐랄을 상대로 뭐 엄청난 자본의 차이가 느껴지긴 했습니다만 정말 용감무쌍한 대결을 펼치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어떤 가치, 몸값을 측정하는 그 뭐 사이트에서는 선수들의 가치가 광주와 알힐랄이 20배가 넘는 차이를 나타냈단 말이죠.
예.
정말 말 그대로 위대한 도전을 했었던 광주고요.
자, 그리고 또 울산에서 이제 뛰었던 황재환 선수가 오늘 또 광주의 멤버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K리그1 11라운드 울산 HD와 광주FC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울산이 오른쪽 진영, 자, 광주가 흰색 원정 경기복 왼쪽 진영입니다.
네, 자, 순간순간 뭐 변화가 필요한 시점에서의 라인 컨트롤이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자, 뒷공간 주고요.
아, 길게 에릭 쪽으로 김영권이 한 번에 뿌렸습니다.
자,
아, 최근 경기들에서 김영권 선수가 왼발로 기가 막힌 패스 공급을 많이 넣어주고 있거든요.
네, 뭐 안양 원정에서 보여줬었던 김영권 선수의 왼발은 정말 칼날처럼 날카로웠었고요.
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세트피스나 페널티킥 득점이 아니라 필드골을 만들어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윤재석 선수가 움직입니다. 윤재석, 하지만 조성권이 지켜내고요. 자, 반칙 그대로 가지 않습니다. 맞고 벗어납니다. 울산의 코너킥입니다.
네, 자, 윤재석 선수가 끊임없이 지금 왼쪽 측면을 파고들면서 자, 지금 코너킥까지 만들어냈던 장면이었고요.
예, 고승범. 자, 땅볼로 깔아줍니다.
자, 짧게 가고요.
뒤로 내주고, 하지만 이청용 연결받지 못합니다. 역습하는 광주FC. 하지만 막아내는 울산입니다.
네, 자, 평소처럼 이제 골문 쪽으로 붙여놓지 않고 짧게 가져가는 세트피스를 선택을 했었던 울산이었고요.
예, 강상우 선수가 지금 터치를 했는데 강상우도 센터백 근처에 많이 서 있다가 지금은 올라왔습니다.
네.
자, 뒤쪽으로 주세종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자, 광주가 압박하는데요.
김영권, 정우영 패스했습니다.
자, 패스미스 나왔어요.
강희수 다시 슛 벗어납니다.
강희수. 자, 네.
강희수의 왼발 슈팅.
자, 지금요. 광주가 순간적으로 압박을 가하니까 수비 지역에서 볼을 돌리고 있던 울산 수비 라인에서 패스미스가 나왔어요.
예,
자, 지금 이게 김영권 선수의 패스미스였는데, 자, 이런 미스 잘 하지 않는 선수거든요.
아하, 그렇죠. 지금은 순간적인 광주의 조직적 압박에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인영이 등지면서 받아줍니다. 박인영 가브리엘 쪽으로 넘겼지만 밀집 수비에 막혔습니다. 다시 뒤로 뺐습니다. 자, 연결됩니다. 에릭 하지만 1차적으로 막아내면서 울산, 자, 광주의 볼이 됩니다.
네. 수원FC 원정 경기에서 교체 들어오자마자 그대로 K리그 데뷔골을 터뜨렸던 에릭이었지만 더 많은 필드골을 기대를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자, 윤재석이 가로채고 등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광주의 반칙입니다. 하승운의 반칙.
네.
자, 바로 연결했습니다. 루빅손이 왼쪽 측면에서 연결받았습니다. 루빅손. 자, 접고 들어가면서 오른발로 넘겼습니다.
자, 뒷공간이고요.
길게 헤딩 경합. 자, 머리 맞고 그대로 김경민 키퍼가 가져갑니다.
네. 확실히 이제 높이에서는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선수들의 유형이 아니다 보니까 정확히 머리에는 맞추지 못했었던 장면이었죠.
예. 자, 루빅손 쪽으로 벌렸습니다. 루빅손. 자, 접근하면서 또 한번 방향 꺾었습니다. 정우영에게. 정우영. 자, 측면으로 내주고 윤재석. 윤재석 한번 올립니다. 헤딩!
아우, 네.
네! 에릭의 머리 얹혔습니다만 크로스바 위쪽으로 날아갑니다.
자, 크로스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갔었죠. 인스윙 크로스가 지금 에릭 쪽으로 향하면서 자, 에릭이 지금 머리 한번 맞춰봤었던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네.
역시 에릭은 장신의 스트라이커는 아니지만 이 선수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위치 선정과 탄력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머리에 맞출 수 있었던 거고요.
오, 자, 잡았습니다.
못했었어요. 네.
이청용 내주고, 자, 중앙에서 이진현. 일단 강상우 쪽으로 벌려줍니다. 강상우의 얼리 크로스 넘어옵니다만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자, 올라왔고요. 이제 그것이 이제 지금 광주가 오늘 풀어나가야 되는 숙제가 되겠고요. 자, 오른쪽으로 빠져들어가 있는 하승우 선수가 자, 지금 또 끊겼어요.
그렇죠. 지금은 윤재석의 반칙입니다. 조성권 쪽으로 공이 넘어왔는데 조성권을 압박을 하다가 이 태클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백 파이브 형태를 가져가고 있다 보니까 역습을 시도할 때는 효과적인 운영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광주예요.
예.
자, 아무래도 이제 본인들의 지역에서 공격 지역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속도에 아무래도 아쉬움을 나타낼 수밖에 없죠. 숫자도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요.
황석호 선수가 작년 12월에 마지막으로 출전을 했습니다. 자, 윤재석이에요.
자,
자, 하지만 루즈볼 상황 걷어내는 안영규.
또 일자 형태의 수비 형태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자, 루빅손인데요.
아, 루빅손 쪽으로 루빅손 가운데로.
자, 루빅손!
네, 하지만 안영규가 일단 내보냅니다.
네.
하지만 옵사이드가 그 전에 선언됐습니다.
네, 확실히 뭐 스피드가 발군이 그런 루빅손이 또 배후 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을 가져가줬었고요.
김영권은 거쳐갑니다.
김영권, 아, 네.
자, 네.
이진현의 움직임을 보면서 밀어줬지만 김경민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자, 중앙으로 볼을 한 차례 치고 들어갔었던 김영권이었고 이진현이 수비 뒷공간 침투하는 모습 봤거든요.
자, 중앙으로 가브리엘, 정우영이 끌어냅니다. 정우영 바로 연결합니다.
자, 여기서 만들어봐야죠.
이청용 받아주고, 자, 슛!
만들어봐야죠.
막아냅니다.
네.
자, 강상우
자, 볼 살아있고요. 살아있어요. 찬스, 찬스 들어갔어요.
깔아줍니다. 들어갔어요.
이청용.
울산의 선제골 이청용이 터뜨립니다.
자, 결국엔 계속해서 공격을 가져갔었던 울산이었는데 저 크게 흔들다가요. 결국 이청용이 선제골에 성공합니다.
네, 자, 중거리 슈팅을 김경민 골키퍼가 1차적으로 막아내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흘러나온 볼을 강상우가 멋진 땅볼 크로스로 이청용에게 전달했고요. 그리고 침투에 들어가서 가벼운 꺾어차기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이청용 선수의 움직임을 보시죠. 무리해서 움직임은 가져가지 않고 있고 어디쯤에서 득점을 터뜨릴 수 있다라는, 골냄새는 어디서 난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가벼운 움직임 속에서 이청용 선수가 멋진 선제골을 성공시켜줬었고요.
자, 광주가 전방 압박을 좀 가져가는 가운데 울산이 오른쪽 측면으로 전달했습니다. 강상우가 한 번에 길게 넘겼습니다.
그렇죠.
이진현의 터치, 그리고 따라갑니다. 하지만 안영규가 등지면서 볼 지켜냅니다.
네.
변준수가 가브리엘 쪽으로 한 번에 뿌렸습니다.
자, 가브리엘.
하지만 주변에 동료가 별로 없습니다. 윤재석. 자, 이진현이 스프린트하고 있고요. 윤재석 가운데로 이동합니다.
자, 빨라요.
윤재석 드리블 돌파.
빨라요.
윤재석.
빨라요.
자, 일단 한번 세워놓고 윤재석 찔러줍니다.
자, 에릭슨.
네, 하지만 에릭 쪽으로 전달되지 않고 안영규 끌어내고 고승범 바운스했습니다.
네. 자, 끊어냈고요. 끊어냈어요.
고승범 가운데로 내주고 강상우. 자, 일단 요리조리 움직여보면서 안영규를 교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당시에는 에릭의 활약이 아주 출중했었고요.
예, 왼발에 이진현, 오른발에 고승범이 준비합니다. 고승범 바로 밀어줍니다. 이청용 넘어지면서 루빅손에게 땅볼로.
자, 찬스예요.
자, 윤재석.
때려야 돼요.
자, 강상우예요. 강상우 슛! 가브리엘에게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울산의 공격.
네.
정우영, 김영권, 김영권 찔러줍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길게, 하지만 힘 조절이 좀 되지 않으면서 멀리 나갑니다.
네. 박스 안쪽으로 침투하는 패스를 선택했었던 김영권이었는데요.
가브리엘 문민서에게, 문민서 잡았습니다.
자, 연결됐어요.
문민서. 하지만 에워싸이면서 자, 박인혁 쪽 하승훈 버텨내고, 하지만 자, 뺏기고 말았습니다.
어우.
오, 지금은 공을 내려준 이후에 태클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자, 볼은 이미 떠난 상황이었는데 뒤쪽에서 지금 박인혁 선수가 태클이 들어갔어요.
네.
자, 이제 또 광주가 나오네요.
자, 변준수가 잘라냈습니다.
자, 끊어냈어요.
아, 다시 한번 고승범이 잡았고요.
자, 이건 어드밴티지고요. 자, 반대쪽 에릭 있고요.
윤재석, 윤재석 가운데로 에릭!
자, 에릭입니다. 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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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
아, 에릭! 아, 벗어납니다.
오!
자, 에릭이 골키퍼를 정면으로 마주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만 김경민 결국 막아내고 말았습니다.
자, 결국 미드필더 지역에서 고승범이 다시 한번 볼을 끊어냈었고, 자, 에릭의 움직임 보고서 패스 기가 막히게 들어갔었는데, 자, 에릭의 첫 번째 터치가 좀 길게 되면서 지금 본인 발로 정확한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어요.
예. 예, 워낙 이제 반박자 빠른 슈팅을 구사할 수 있는 에릭 선수였는데 첫 터치가 길게 되면서 김경민과의 간격이 너무 좁혀졌습니다.
네.
자, 빠르게 수비 라인 쪽으로 내렸습니다.
아, 네, 지금도 전방 압박 가는데요.
예, 이제 박인혁이 전방 쪽으로 올라와서 압박합니다.
오, 네.
오, 위험했습니다. 하지만 예, 고승범이 빠른 터치로 살려냈습니다.
자, 불안합니다. 자, 광주의 압박 좋은데요.
자, 압박합니다.
압박 좋은데요.
변준수 압박. 네, 반칙 선언됩니다.
네.
중앙 수비 변준수가 올라와서 미드필드 압박을 가했는데 지금은 반칙 선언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센터백의 변준수가 라인 상당히 끌어올린 상태였고요.
예.
자, 지금 최후방에서 빌드업을 만들어냈었던 울산이었거든요. 자, 또 압박 갑니다. 또 압박이에요.
순간적인 압박 보여준 광주, 지금은 또 반칙 선언됐습니다. 김영권에 대한 반칙.
자, 살짝 웃어봤었던 김영권이었고요. 자,
자, 강희수 선수가 옐로카드를 받는데요. 이청용이 다시 중앙으로 왔습니다. 자, 짧게 내주고 고승범, 루빅손, 루빅손의 크로스!
좋아요. 루빅손이에요.
변준수 맞고 벗어납니다.
네, 왼쪽에서의 패스 플레이가 조금 더 활발함을 나타내고 있는 오늘 울산의 모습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김판곤 감독이 경기 전에 인터뷰에서 밝힌 대로 기대 득점 값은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었던 울산이었고요. 자, 뒷공간이고요.
예, 에릭이에요. 에릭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에릭입니다.
에릭과 김한길 가운데로 윤재석, 윤재석.
자, 에릭. 자, 반대인데요. 윤재석.
자, 변준수가 가로막습니다.
자, 마무리해야 돼요. 마무리.
윤재석.
자, 루빅손.
자, 루빅손에게. 자, 일단 본인이 그대로 갖고 갑니다. 윤재석,
자, 이제 광주의 수비는 다 전열을 갖췄죠.
정우영, 루빅손. 자, 루빅손 이동하면서 넘겼습니다. 하지만 길게 처리. 김한길 헤딩으로. 자, 박인혁 따라갑니다. 강상우 태클 피하면서 공 나갔습니다.
네.
광주의 볼입니다. 자, 확실히 홈 경기 전반전에서 오, 뺏겼습니다.
오, 자, 볼만 폈어요.
자, 윤재석!
볼만 폈어요. 아, 네.
아! 자, 다시 한번 막아냈어요.
살아있어요. 자,
아, 이걸 추가골로 연결하지 못하는 울산입니다.
자, 이런 찬스를 살려내야 되는 울산이죠.
예,
자, 지금 김경민 선수가 지금 뭐 센터백 사이로 나오면서 빌드업에 깊게 관여를 하고 있는 광주인데, 지금 김경민 선수가 아주 치명적인 그런 실수를 나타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강상우가 상당히 높이 올라갔습니다. 이진현 쪽으로 넘겼습니다. 헤딩으로 꺾어줍니다.
자, 에릭 쪽이에요. 에릭.
에릭! 네. 자, 변준수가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네.
현재까지 7개의 슈팅과 6개의 유효 슈팅, 아주 순도 높은 공격을 이어가는 울산입니다.
자, 루빅손인데요.
루빅손이에요. 루빅손 에릭 쪽 걷어내는다.
자, 네.
안영규가 빠르게 처리했습니다.
자, 루빅손이 또 어느샌가 박스 안까지 들어가서 지금 볼을 받는 장면이에요.
예, 자, 측면에서 가브리엘 두 명을 상대했습니다.
네.
광주의 볼입니다. 직접 던지겠다는 신호를 보내주고요.
자, 오늘 광주 진영에서 잔실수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돌아섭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울산 조리체세의 프리킥입니다.
네. 정상적인 경합보다는 파울을 자주 범하게 되는 광주의 오늘 플레이예요.
예, 바로 올립니다.
오, 네.
오!
자, 직접 내렸어요.
자, 이진현의 왼발 날카롭습니다. 하지만 김경민이 쳐냈습니다.
이진현 선수 이거 직접 때렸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기습적인 직접 프리킥인데 이진현 선수는 뭐 코너킥을 골문 안쪽으로 찰 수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노려볼 만한 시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왼발에 보여줘 이진현이 아주 멋진 슈팅을 보여줬었고요.
고승범 붙였습니다.
어허, 네.
헤딩! 예, 쳐냅니다. 이진현 따라가고요. 자, 전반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활발한 공격을 가져간 홈팀 울산 HD 이청용 선수의 선제골로 1대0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필드골이 급했었던, 정말 만들어야만 했었던 울산이었는데 이청용 선수가 모처럼 골을 터뜨리면서 전반전 1대0 리드를 가져가게 됐고요. 자, 광주 입장에서는 선수의 어떤 로테이션도 크게 가져갔지만 대체적으로 선수들의 몸이 좀 무거워 보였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전반전에 아주 활발한 공격을 가져갔던 울산 HD였는데 최종 수비 라인이 거의 광주의 파이널 서드까지 올라와서 계속 패스를 밀어넣고 1.4를 할 정도로 아주 공격력이 활발하게 전개됐고요.
그렇습니다. 뭐 전반전 전체적으로 보면 상대를 가둬놓고 강하게 두드렸었던 울산의 모습이었고요.
자, 이제 후반전에 돌입합니다. 자, 광주는 전반전에 박인혁 선수 그리고 가브리엘 선수가 번갈아가면서 왼쪽 윙백 자리에서 서기도 했었는데 자, 후반전은 어떤 포지셔닝을 가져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가브리엘은 역시 최전방이 아니라 왼쪽 측면으로 지금 빠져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자, 여기서 에릭이 터치를 하고 살려냅니다.
자, 패스 좋은데요. 자, 바로 뒷공간.
강상우입니다. 강상우, 변준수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네, 아주 넓은 범위를 커버했었던 변준수가 지금 잘 끊어냈었고요.
하승운도 내려와서 수비하고 있습니다. 윤재석의 크로스 길게, 하지만 너무 멀리 나가면서 에릭이 점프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네, 크로스 자체가 굉장히 깊기도 했었고요.
김한길, 자, 아크로바틱하게 걷어냈습니다. 백헤더 박인혁 움직입니다.
자, 박인혁이에요.
박인혁 내주고 하승운에게, 하승운 뒤쪽에서 강희수 태클로 살려냅니다.
중앙 던져주죠. 그렇죠. 자, 이게 흘렀는데요.
하지만 자, 반칙 선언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류정민 잡겠고요.
이 장면이거든요. 자, 지금요.
아, 지금 밟혔어요.
밟혔어요.
네,
정강이가 그대로 밟혔었던 장면이 지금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VOI실에서 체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대로 갑니다.
박인혁, 자, 가운데 광주 선수들 3명 올라와 있습니다. 아, 지금은 백패스를 한다는 것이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 볼 잘, 자, <laughs>
자, 낙담하는 이정효 감독이었어요.
네.
자, 김한길, 이진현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김한길 그대로 공 간수하면서 안영규에게, 자, 벌려서 있는 안영규 뺏겼어요.
네. 자, 끊어냈어요. 이거 잡아당겼어요. 자, 이거.
자, 지금은 반칙입니다. 안영규 옐로 카드 받습니다.
네. 자, 압박이 통했었던 이청용이었고 그대로 볼을 탈취해냈던 장면이었는데 경고까지 받게 된 안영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정우영 깔아줍니다.
오, 네.
네, 하지만 박인혁 걷어냈습니다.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정우영 뒤로 빼주고요. 이진현 따라갑니다. 일단 살려냅니다. 자, 옐로 카드를 받고 있었던 주세종과 강희수 중앙 미드필더 두 명을 빼주고 가브리엘도 좀 몸이 무거워 보이는데 빼줍니다.
네. 자, 패스 좋은데요.
문민서, 박인혁 돌아섭니다.
자, 주고 들어가야 돼요.
박인혁, 자, 박인혁 오우성 쪽으로
자, 좋은 찬스에서 타이밍을 놓치면 상대에게 볼을 빼앗깁니다.
하승운 내줍니다. 자, 다시 한번 경합 상황 태클 이후에 벗어나면서 울산의 공입니다.
네. 자, 확실히 이제 선수 교체도 가져갔고 포메이션 크게 가져가면서 자, 보야니치가 나오네요.
와, 보야니치가 드디어 돌아오고요. 엄원상도 함께 투입되겠습니다.
네, 계속 그리워했었던 자, 보야니치가 그라운드를 밟네요.
자, 오늘 선제골을 넣었던 이청용을 빼주고요. 엄원상을 투입하고 그리고 고승범을 빼고 보야니치를 투입합니다.
네, 또 새로운 에너지들을 투입을 했고요. 자, 엄원상이에요.
아, 엄원상 쪽이에요.
엄원상, 더블 엄원상.
엄원상 달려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네! 가운데로 넘기는 데까지는 어떻게 성공했습니다만 키퍼가 가져갑니다.
자, 이게 엄원상이죠.
엄원상, 엄원상 하지만 이강현, 자, 강상우, 자, 김한길 반칙 아닙니다.
자,
김경민 잡아냅니다.
네. 자, 전반전 잘 버텨봤었던 광주였고요.
아, 길게 긴 패스 넘어갑니다.
자, 좋은데요. 좋아요.
터치 이후에 자, 잡고 하지만 흘러나간 볼 강상우가 백패스합니다.
좋은데요. 어?
걷어내는 조현우. 루빅손 빠르게 움직입니다. 땅볼로 깔아줍니다.
자, 맞은데요.
네, 그대로 통과됐지만 문민서가 걷어냅니다.
네, 아, 중앙에 한 명의 선수가 없네요.
예, 자, 울산의 패스 혈액순환 속도가 좀 더 빨라지는 느낌인데요.
그렇습니다.
엄원상 보야니치에게, 보야니치 백힐.
자, 보야니치. 자, 네.
네, 하지만 문민서 다시 한번 보야니치 가운데로 넘겼습니다. 정우영 넘겨주고 돌아섭니다.
아, 찬스!
그대로 슛!
찬스! 네!
김경민의 슈퍼 세이브.
자, 그렇습니다.
윤재석의 슈팅 또 한 번 막힙니다.
지금 여러 위치에서 볼을 받아주는 장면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네.
인사이드, 뒤꿈치, 아웃 프론트 가리지 않고 패스를 넣어주고 있는 보야니치였고요.
아, 볼을 달고 윤재석이 멋지게 돌아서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만 이 슈팅을 김경민이 막아냅니다. 그리고 아, 골 포스트까지 도와줬습니다.
자, 골대 맞았네요. 네.
울산 넘겼습니다. 그리고 헤더. 자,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강상우, 이게 뭐죠?
끊겼어요.
자, 달려갑니다.
끊겼어요. 자, 이거 찬스, 찬스.
달려갑니다. 오우성, 오우성, 오우성 1대1.
자, 오성.
오우성, 자, 오우성 그대로 오우성.
자, 오성. 자, 오성 집중해야 돼. 오성. 오성. 오성.
자, 아직 살아있어요. 슛!
찬스. 자, 이게 빗나갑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걸 놓칩니다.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놓치는 광주FC.
이게 뭔가요?
오우성 하프라인 아래서 출발해서 조현우를 맞이했지만 결국 때리지 못하고 머뭇거렸습니다.
여기서 때렸어야 돼요. 자, 지금 때릴 것인지 조현우까지 벗겨낼 것인지 고민을 했었던 것으로 보이는 오우성이었고요.
예.
미리 선택했어야죠.
자, 최전방에 있었던 박인혁 선수를 빼줬고요. 자, 황재환 머리 맞고 보야니치
자, 보야니치인데요. 자, 네.
엄원상을 보면서 대각으로 찔러줬지만 자, 김경민 처리했습니다. 김한길 가운데로 침투해 들어갑니다. 하승운
자, 광주 박스 안에 더 들어가줘야 돼요.
중앙으로 이동 넘겼습니다.
자, 반대쪽이고요.
황재환 쪽. 자, 하지만 벗어납니다.
네. 자, 왼쪽 잘 열었고요.
자, 문민서 좀 더 접근합니다. 다시 한번 오우성. 자, 오우성 그대로 슈팅!
오, 네.
조현우가 잡아냅니다. 자, 김한길.
자, 박정희 쪽이에요.
박정인 터치!
박정희! 네.
마지막 순간 자, 김영권 선수와 대치했던 박정인인데요.
자, 지금 움직임 좋았었고요. 패스 지금 기가 막혔었거든요.
자, 이희균과 윤재석 교체되고요. 정우영과 라카바가 교체됐습니다.
자, 지금 정우영 선수가 빠지면서 이긴 중앙에 들어갔고요.
예,
라카바가 왼쪽 측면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진하는 김영권 좀 더 올라갑니다.
그렇죠. 김영권 좋아요.
김영권 밀어주고 에릭 슛!
김영권. 자, 이거 에릭,
막혔어요. 슛!
찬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거 라카바입니다.
라카바!
라카바.
자, 드디어 라카바가 데뷔골을 기록합니다.
자, K리그 데뷔골 라카바입니다. 자, 교체 들어가자마자 지금 한 10초 됐나요?
자, 대단한데요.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으로 라카바가 가볍게 쳐넣습니다.
자, 후방에 있었던 김영권이 치고 나오면서 오른쪽에 에릭에게 연결을 했었고요.
예,
자, 여기서 흘렀던 볼 그대로 지금 라카바에게 걸리면서 울산이 지금 두 번째 골에 성공하는 장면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라카바의 터치 이후에 변준수가 어떻게든 몸을 날려봤지만 이미 굴러들어가는 볼을 막기 어려웠습니다.
네,
자하, 라카바는 교체 투입되자마자 골을 만들어냈고요.
그렇습니다.
그동안 울산 소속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골이 안 나왔거든요.
자, 이런 모습을 김판곤 감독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교체를 다시 한번 라카바와 함께 투입을 시켰었던 그런 장면이었는데, 자, 라카바가 교체 투입되자마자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오랜만에 울산의 홈팬들 서포터석이 아주 넘실거리고 있고요.
네,
최근에는 울산의 홈팬들의 숫자가 좀 줄었었거든요.
그렇죠. 자, 광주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왼쪽 잘 열었고요.
측면으로 하승운입니다.
자, 하승운인데요. 자, 과감해야 돼요.
하승운
과감해야 돼요.
넘겨주고 문민서.
다시 한번 하승운 그대 슛!
오, 네.
네, 땅골로 가면서 조현우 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울산 또 빠르게 가는데요.
예.
자, 왼쪽 라카바 열어줍니다.
라카바 잡았습니다. 라카바 조성권과 1대1입니다. 라카바 접근합니다.
자, 하면서 자, 라카바.
라카바. 자, 움직여요. 라카바. 자, 좀 더 라카바 가운데로.
자, 올라왔고요.
네, 네.
네.
자, 튕겨나온 볼 벗어납니다.
자, 라카바가 득점 K리그 데뷔골을 터뜨린 이후에 지금 몸이 좀 올라왔습니다.
네. 자, 쪽으로 많은 선수들이 나타나고 있는 울산인데요.
자, 루빅손 쪽인데요.
루빅손 대각으로 이진현!
자, cutback이고요. 자, 네.
오! 오늘 이진현의 왼발 아주 정확합니다만 번번이 김경민에게 막히고 있습니다.
네. 보야니치 패스 보세요. 그냥 한 수 앞선 상태의 시야와 패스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보야니치고요. 자, 이진현 선수 회심의 슈팅이었는데, 자, 그 전에 루빅손의 크로스도 정말 일품이었죠.
네. 그렇죠. 자, 지금 시간이 너무 소요됐다라는 지적으로 강상우에게 옐로 카드를 줍니다. 자, 오성!
자, 오성입니다. 오성.
오성!
자, 왼쪽 열었고요.
자, 정지훈!
자, 마무리하죠. 자, 마무리.
정지훈 슛!
네.
네, 막혔고요.
찬스.
다시 한번 내주고 왼발 슛!
내려야지.
아, 벗어납니다. 오성. 자, 그대로. 자, 뒤쪽에서 압박.
자, 오른쪽에 엄원상 출발합니다.
보야니치.
자, 엄원상이에요.
엄원상 치고 달립니다.
자, 엄원상.
엄원상 가운데 라카바.
자, 중앙에 라카바 있고요. 자, 엄원상.
엄원상.
자, 이제 결정해야 돼요.
엄원상 가운데 라카바.
마무리. 마무리.
하지만 막아냅니다.
자, 지금도 부지런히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예, 루빅손. 자, 루즈볼 루빅손 막아냅니다. 하승운, 뺏겼어요.
자, 끊어냈어요. 루빅손.
루빅손 꺾었고요. 네, 하지만 그대로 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이 루빅손 선수의 끈기를 볼 수 있었던 장면 같아요.
접근합니다.
자,
내주고 하지만 박정희, 루빅손이 걷어냅니다.
엄원상 쪽인데요.
예, 라카바인데요. 라카바 잡혔습니다. 라카바 그대로 버티고, 자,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뒷공간 에릭 골!
자, 일어났어요. 자, 에릭, 들어갔어요. 에릭, 빠른 쐐기골!
경기 끝내는 울산입니다. 3대 0입니다.
자, 네, 지금 수비 뒷공간으로 파고들어 있었던 에릭에게 패스가 제대로 배달이 됐었고요.
3대 0.
이 라카바 선수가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패스를 만들어내고 맙니다.
네, 자, 에릭 페널티킥 포함해서 최근 4경기 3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라카바가 사실 넘어졌던 장면이었는데 여기서 다시 일어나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뒷공간 에릭에게 연결했었고요.
아, 완벽한 온사이드 패스, 그리고 에릭은 김경민 키퍼가 나와 있는 걸 의식하면서 단숨에 꽂아 넣었습니다.
자, 에릭이 밸런스를 잃고 고개를 드는 순간 그 순간에 라인에 붙어 있었던 에릭의 움직임을 가져가 줬었고요. 김경민 골키퍼 나오는 거 본 겁니다. 살짝 칩 샷으로 연결을 시켰었던 에릭의 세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선발 출전해서 풀타임을 지금 소화하고 있는데 자, 결국은 결실까지 맛보고 있습니다.
네,
자, 또 한번 루빅손 뒤로 빼주고 라카바 돌아섭니다. 네, 자, 반칙 광주의 볼입니다. 자, 오늘 마음껏 가벼운 움직임 가져가고요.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 자, 울산과 광주의 대결. 김판곤 감독 최근에 상당히 좀 어려운 흐름 속에 놓였습니다만 광주를 상대로는 지금 코리아컵을 포함해서 리그 2경기 총 4경기에서 3승 1무로 광주 킬러로 등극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정효 감독을 상대로는 나는 강하다라는 것을 지금 오늘 경기에서 김판곤 감독이 증명을 해냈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결승골 먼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청용 선수의 골 기록을 보니까 작년에 코리아컵에서 득점을 하셨고요. 리그에서는 2년 만에 골을 <laughs> 넣었더라고요. 아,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오랜만에 골을 넣어서 <laughs> 굉장히 기쁘고요. 뭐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오늘 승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청용 선수가 계속 이제 김판곤 감독이 선발 출전을 시키고 있는데 체력적으로 어떻게 느끼고 계시나요?
체력적으로는 특별히 뭐 힘든 거 없고요. 워낙 팀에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좋은 컨디션으로 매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청용 선수 오늘 선제골 장면 보면 문전에서 뭐 빠르게 움직인다 그런 느낌은 크게 보이지 않았는데 정말 골 냄새를 정말 잘 맡았던 것 같아요. 그 골 장면 한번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골대 앞에 서 있었는데 상우가 굉장히 좋은 패스를 해준 것 같아요. 거의 뭐 상우가 한 90% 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 90%라고 하기에는 너무 센스 있게 꺾어서 센스 있는 마무리가 됐었는데.
네. 대구 원정에서 또 강상우 선수에게 예술 같은 패스를 이청용 선수가 만들어줬었잖아요.
그렇죠.
그에 대한 보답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상우 패스가 더 좋았던 것 같아서 <laughs> 더 고맙네요. 예.
예. 아, 최근에 울산이 좀 리그에서의 흐름이 약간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식으로 이제 고참 선수들이 같이 분위기를 다독였을까요?
일단 굉장히 힘든 시즌을 지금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도 변함없이 많은 팬분들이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매 경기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물론 아직까지는 부족한 점도 많이 보이지만 많은 변화가 있는 만큼 좀 시간을 두고 점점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중계를 하면서도 최근 리그 3경기 동안 울산이 필드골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언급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세 골이나 오로지 다 필드골로 만들어냈거든요. 오늘 경기를 앞두고 어떤 전체적인 뭐 김판곤 감독의 전술적인 지시사항이라든지 어떤 선수들 간의 이야기가 좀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거는 감독님의 전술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졌다고 생각하고요. 그 전 경기에서 필드골이 없었지만 계속해서 찬스를 만들었고 골과 다름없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물론 결과가 조금 결과까지 안 이어져서 그런 게 아쉬웠지만 지금까지 과정에서 크게 문제없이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그런 과정들을, 좋은 과정들을 좋은 결과를 이어지게끔 하는 게 이제 선수들의 몫인데 그런 게 조금 아직까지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예.
뭐 앞으로 남은 경기들에서 좋은 결과까지 낼 수 있는 그런 경기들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시즌에 울산이 이제 클럽 월드컵이라는 아주 큰 도전을 지금 앞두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빡빡한 지금 리그 일정을 가져가고 있는데 많은 울산 팬들뿐만 아니라 K리그 팬들도 또 그 무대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기대하시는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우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아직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좀 팀이 좋은 분위기 속에서 클럽 월드컵을 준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선수들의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정말 필요하고요. 좋은 대회를 잘 치를 수 있도록 그 전까지 준비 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결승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